씨 뿌리는 자의 비유. 씨 뿌리는 자가 나가서 씨를 뿌리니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 새들이 먹어버렸네. 어떤 씨는 바위 위에 떨어져 뿌리가 없으니 해가 돋아 말라버렸네. 어떤 씨는 가시덤불 속에 떨어져 기운을 막았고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져 백배 결실하였네. 거라사인의 귀신 들린 자. 거라사인의 지방에서 귀신 들린 자를 만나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니 돼지떼로 들어가네. 돼지들이 바다로 달려가 몰사하였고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나아가네. 귀신 들린 자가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있더라. 사람들이 예수님께 떠나시기를 구하였네. 야이로의 딸과 혈루증 여인. 야이로의 딸이 죽었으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소녀가 일어나니라. 사람들이 놀라네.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며 나음을 얻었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네. 칠십 인을 파송하시니 예수님이 칠십 인을 둘씩 보내시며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을 보내주소서 기도하라 하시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평안을 빌라. 병자들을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전하라. 너희를 영접하지 않는 자들은 먼지를 떨어버리라 하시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기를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시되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 길가에 버려졌으나 제사장과 레위인은 지나가고 사마리아인은 그를 돌보아 주었도다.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하시네.